마광숙은 호텔 막걸리 배송을 마치면 곧장 한동석 집으로 달려왔다. 저 왔습니다. 하고 문을 두드렸다. 박정수가 소파에 앉아 무표정하게 신문을 넘길 때까지 마광숙은 몸을 반쯤 숙여 어린아이 같은 눈으로 기다렸다. 어느 날은 화투짝, 어느 날은 낯짝만 들고 왔다. 오늘은 섞지 말고 피만 모아봐요. 뇌가 새로운 규칙에 반응한다잖아요. 처음엔 귀찮아하던 박정수도 어제 섞었던 짝패를 기억하라니 그대 정말 웃기네 하면서도 자리를 피하지 않았다. 화투판이 벌어질 때마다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실금이 조금씩 넓어졌다. 박정수는 마 대표, 왜 매번 지나? 하고 쏘아붙였다. 어느 날은 마광숙이 피박 고도리를 얻어맞자 제가 일부러 져드릴 줄 아셨어요? 저 승부욕 강한 여자예요. 하며 으름장을 놨다. 일주일쯤 뒤 두 사람은 화투판에 없는 패 이야기, 가령 박정수가 미국에서 즐겨 먹던 블루베리 파이 레시피, 마광숙이 어린 시절 소풍 가서 잃어버린 도시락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 화투가 끝날 때마다 박정수의 얼굴엔 미세한 홍조가 내려앉았다. 잊힌 세포들이 살얼음 깨지듯 움직이고 있었다. 딸 노릇이란 말이 더 이상 허풍이 아니게 된 건 마광숙이 박정수의 약 복용 시간을 메모지로 붙여 놓으면서부터였다. 여사님, 까먹으시면 안 돼요. 오늘 이기실 차례잖아요. 그 말에 박정수는 처음으로 진짜 모녀처럼 입술을 삐죽 내밀었다. 내가 언제 그대 도움까지 받아야 했나 싶지만 고맙네. 일주일 뒤 박정수는 약 복용 시간을 까먹지 않았다. 고스톱이 끝나고 나면 적어준 쪽지를 꺼내 읽었다. 문자 한 줄 한 줄이 기억과 맞물려 뇌리에 낙인이 찍히듯 남았다. 이 변화는 한동석에게도 기적이었다. 한동석은 조용히 마광숙에게 고마움을 표현했다. 광숙 씨 덕분에 장모님이 전에 없던 미소를 지으시네. 고스톱이 어느새 일상 루틴이 된 오후, 술도가에 장미애가 찾아왔다. 장미애는 한이와 범수, 강수까지 최근의 일로 피곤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 광숙과 이야기 중 오 교수는 알고 있는데 나 보육원에서 자랐어요. 세리도 이번에 그 일을 알게 되었고요. 장미애는 흑백 사진 한 장을 보여주며 말했다. 12살쯤 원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내 곁에 있던 건 이 사진 한 장뿐이었다고. 버릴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내민 사진 속에는 젊은 박정수가 한 남자와 손을 꼭 잡고 있었다. 마광숙의 심장이 뛰었다. 그 사진, 분명히 박정수의 책상 위에도 있었다. 마광숙은 머릿속이 새까매지는 느낌을 다잡았다. 그녀는 일단 불안한 표정을 숨겼다.
하나만 물어볼게요. 저 사진 언제부터 가지고 있었어요? 내가 보육원에 들어왔을 때부터 20살 때 보육원을 나올 때까지 쭉요. 원장님이 주셨거든요. 장미애는 사진을 바라보며 손끝을 떨었다. 솔직히 말하면 이 사진 속의 인물들이 누구인지 이 나이에 궁금해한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 내가 마 대표에게 별소리를 다 하네요. 마광숙은 어떻게 똑같은 사진을 갖고 있는지, 과연 박정수와 장미애는 어떤 사연으로 연결되어 있는 걸까? 궁금함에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박정수를 찾아간 건 그 다음 날이었다. 마광숙은 일부러 화투짝을 잔뜩 흩어놓았다. 박정수가 흐트러진 패를 정리하려 들자 그 틈을 노렸다. 여사님, 이 사진 혹시 잃어버린 적 있으세요? 마광숙은 장미애가 건넸던 사진을 살짝 책상 위에 올렸다. 박정수의 손이 공중에서 멎었다. 그대가 이 사진을 어떻게, 어디서 났나 하면서 책상 서랍 속 같은 사진을 꺼냈다. 다른 누군가가 평생 품고 있었대요. 박정수의 눈에 불안과 기대가 동시에 어른됐다. 그게 누군데요? 마광숙은 즉답하지 않았다. 대신 낮게 속삭였다. 사진 속에 담겨진 이야기 제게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책임지고 데려올게요. 오늘 밤만 잠 못 이루셔도 괜찮으시겠어요? 다음 날 마광숙은 장미애를 설득해 한동석의 집 앞까지 데려왔다. 두 사람은 초인종을 누르지 못한 채 현관 앞에서 몇 분을 서성였다. 장미애는 손에 사진을 꼭 쥐고 있었다. 손바닥이 땀에 젖어 종이가 흐물흐물해질 정도였다. 마침내 문이 열렸고 세 사람의 눈빛이 얽혔다. 박정수는 장미의 손에 들린 사진을 보고 발걸음을 멈췄다. 공기가 얼어붙은 듯 했다. 장미애가 입을 열었다. 혹시 제가 당신 딸일까요? 박정수는 손을 떨었다. 유전자 검사 과정은 생각보다 빨랐다. 결과를 기다리는 사흘간 박정수는 화투를 멈추지 않았다. 나를 잃지 않으려면 폐 흐름이라도 붙잡아야 한다는 몸부림이었다. 마광숙은 건너편에서 패를 섞으며 마음속으로 세어보았다. 이렇게 하면 여사님이 오늘은 3장 기억하시겠지? 4장, 아니 5장. 숫자를 세는 동안에도 박정수의 눈빛은 변했다. 거울처럼 투명하게 불안, 기대, 공포가 배어나왔다. 드디어 친자 확인 통보가 왔을 때 박정수는 숨을 들이쉬지 못했다.
흑백사진 속 청년 손의 온도까지 되살아나는 듯 눈꺼풀이 뜨거워졌다. 장미애는 무릎을 꿇었고 박정수는 그 무릎을 감싸 안았다. 너를 안아보지도 못한 채 평생을 보냈다니 이게 내 죗값이구나. 장미애는 버려졌다고만 생각했지 엄마도 피해자일 거라곤 생각 못했어요. 하며 목이 메었다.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눈물은 과거를 닦아내고도 남았다. 그러나 모녀 재회는 기쁨만으로 끝날 수 없었다. 장미애는 현실을 끌어안아야 했다. 독고탁, 남편이자 신라주조 대표. 그는 프리미엄 막걸리라는 허울 좋은 사업을 벌이며 술도가의 상표권과 장부를 은밀히 뒤지고 있었다. 장미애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 그 사람 실패 비용을 술도가에 덮어 씌우려고 해요. 박정수는 한숨 대신 웃음을 터뜨렸다. 딸 찾은 날부터 전쟁이라니 재밌네. 그 웃음 속엔 과거 재무이사 시절의 날카로움이 되살아나 있었다. 내가 우리 한서방과 마대표를 위해서라도 이 일은 해결을 해야지. 그녀는 이틀 만에 독고탁의 재무보고서를 손에 넣었다. R&D 비용이라 적힌 항목엔 실제보다 3배 부풀려진 숫자가 적혀 있었다. 그 돈이 어디로 새어나갔는지 추적하는 건 평생 숫자를 쫓아온 박정수에겐 식은 죽 먹기였다. 박정수는 투자 미끼를 꺼내들었다. 자금이 급하시다니 제가 도와드리죠. 독고탁은 거절할 이유가 없었다. 투자 계약서는 순식간에 마련됐고 신라 주조의 권리는 조용히 박정수 품으로 넘어왔다. 한편 마광숙은 독고탁의 장부에서 또 다른 이름을 알아냈다. 제이팍. 송금인이 누구일까? 서류를 파고들던 마광숙은 입양재단 송금 목록에서 박재길이라는 이름을 발견했다. 그 사람은 박정수의 아버지, 즉 장미애에게는 외할아버지였다. 결국 한 가족 안에서 딸을 잃고 손녀를 버린 셈이네. 마광숙은 사실을 숨길 수 없었다. 박정수에게 진실을 알리자 박정수의 얼굴이 새하얘졌다. 어쩌면 내가 태어나던 날 나는 이미 모든 걸 잃은 거였구나. 장미애는 손을 꼭 잡고 말했다. 그 모든 걸 찾기 위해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그 말이 박정수 가슴에 박힌 비수 같은 죄책감을 조금은 무디게 했다. 그러나 문제는 여전히 독고탁과 신라주조였다. 해외 바이어가 장광약주 수출 물량을 3배로 늘리고 싶다는 계약서를 보내왔다.
독수리 슬도가의 이 좋은 소식을 들은 독고탁은 신라주조 공장 증설에 자금을 더 늘리고 싶어 했다. 독고탁은 투자 계약을 키워달라며 박정수에게 전화를 걸었다. 박정수는 쓴웃음을 지었다. 급한 쪽이 누군진 알겠군. 전화를 끊고 박정수는 마광숙을 불렀다. 마 대표, 화투 한 판 칠까? 마광숙은 고개를 갸웃했다. 이 와중에요? 박정수는 패를 꺼내며 말했다. 판을 흔들 땐 흐름을 먼저 봐야 해. 패를 섞는 손이 매끄러웠다. 빨간 단풍장, 청단, 봄 고도리가 엇갈려 둥글게 섞였다. 패가 엉켜야 진짜 족보가 보이거든. 마광숙은 그 손놀림을 보며 문득 깨달았다. 여사님은 앞으로 독고탁 고독보행을 완전히 끊어놓으려고 하는구나. 그러나 그 다음 순간 박정수가 내민 마지막 패는 광이 아니었다. 묵직한 피 두 장. 광보다 위험한 건 보잘것없어 보이는 피가 모여 폭탄이 되는 거지. 그렇게 박정수는 뒤늦게 찾은 친딸 장미애와 사위 한동석, 그리고 자신의 기억을 붙잡아준 마광숙을 위해 마지막 힘을 다하고 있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 여러분 생각도 궁금해지는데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